안녕하세요. 조대원입니다. 오늘은 그 부동산 문제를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상당히 민감한 문제고 또 제가 우리 당의 다수의 그 정치인들과 좀 다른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야 저거 봐라, 저거 빨갱이다, 저거 민주당 가라, 뭐 정의당 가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할 건데 그래도 뭐 제 소신이니까 제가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공천에 떨어졌죠. 공천에 떨어질 때 여러 가지 제가 부족한 점이 있겠지만 가장 큰 부분은 바로 3기 신도시 때문에 생겼습니다. 재작년 여름부터 시작해서 특히 작년 총선 때 그 3기 신도시에 제가 반대하지 않았다, 반대 집회에 나오지 않았다고 여기 있는 그 고양시에 있는 집 가진 분들이 특히 뭐 대부분은 이제 일산 요 지역, 제가 있는 지역구에 있는 분들이 조직적으로 저를 비토했죠. 그 가운데는 지역에서 소위 말해서 좀 오피니언 리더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저를 싫어하고 저하고 당협위원장 경쟁하면서 떨어졌던 분들이 조직적으로 그분들을 좀 선동한 부분이 있었고요. 거기에 비하면 뭐 특정인을 얘기해서 그렇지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김현아 전 의원은 아주 그걸 잘 이용을 했죠. 그래서 비례대표 국회의원이었는데 원래 강남 지역의 당협위원장이 되기 위해서 지원했다가 떨어지고 일산을 이제 기웃기웃하던 차에 동구 서구 이래 보다가 서구의 조대원이가 3기 신도시 부분 때문에 이제 엔티가 많이 생기고 공격을 받으니까 뭐 얼씨구나 하고 이쪽으로 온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의원 중에 또 그 음주운전으로 저한테 징계를 받게 되니까 이제 그쪽에 붙어서 그 김현아 의원을 이제 앞세우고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그 저를 밀어내고 대신 이 지역으로 데리고 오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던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저보고 그때 시위하는 분들이 조대원이는 3기 신도시 찬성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저보고 3기 신도시에 집을 사놨다. 근데 참고로 저는 말씀드리지만 제가 살아가면서 평생 제 이름으로 땅이나 집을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뭐 제 재산 선거 때 이렇게 예비후보 등록할 때 다 드러나지만 그 도저히 집을 가질 수 없는 수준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집사람 연봉은 되게 많아요. 많은데 늘 제가 정치하면서 많이 이렇게 까먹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재산은 없습니다. 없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거리 집회에 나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정치와 정치인의 역할이 과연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정치와 정치인이 늘 갈등의 현장, 이해관계 충돌 지점에 이렇게 투입될 때가 많은데 결국은 갈등 해결의 전문가로서 그 역할을 저는 하는 게 정치인의 사명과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는데, 그거를 한쪽 편에 서서 예를 들면 세대 갈등이라든가 빈부 갈등이라든가 뭐 한쪽 편에 더 표가 나오는 쪽에 있어서 그 갈등을 심지어 더 부추기고 이용하는 것은 정치인의 기본 자질이 없다고 저는 그렇게 평생 생각해 왔기 때문에 제가 그 자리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가 방송에 그때 당시에 되게 많이 출연할 때인데 심지어 뭐 MBN 같은 경우에는 되게 경제지잖아요, 거기가. 그러니까 아무래도 부동산이나 이렇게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있는 사람들 편을 많이 드는 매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거기 가서 3기 신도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거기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집을 짓겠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양질의 주택, 값싸고 양질의 주택은 많이 공급해야 된다. 더 지어야 된다고 나는 본다. 하지만 그 3기 신도시 결정 때문에 당장 일산에 두 부부가 열심히 서울로 출퇴근하면서 3시간씩 2시간씩 출퇴근하면서 대출 끼고 집 한 채 샀는데 그게 집값이 하락을 한다면 그거는 문제다. 그래서 숙의민주주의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부분이 많이 아쉽다. 이렇게 제가 늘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심지어 제가 택시를 타도 택시 기사분이 제가 조대원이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 아파트에 이제 그 개인 택시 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렇게 다시 돌아와요, 저를. 당신이 조대원이냐고. 저를 어떻게 아시냐 했더니만 3기 신도시 때 하도 마이크 들고 조대원 욕을 많이 해가지고 알게 됐다고. 근데 이제 그분이 제가 고양동까지 택시 타고 한 40분, 50분 가면서 대화를 해보니 전혀 자기가 알았던 조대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지역에서 그 수십 명, 수백 명이 조직적으로 뭉쳐서 계속 그 다른 얘기를 만들어내고 생산하면 정치인한테 어떤 피해가 오고 또 정치인이 그걸 얼마나 견디기 힘들고 이런 것들을 제가 경험해 봐갑니다. 근데 제가 왜 견딜 수 있었냐면 뭐 나중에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3기 신도시에 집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다가 이제 뭐 집을 살려고 한다 했다가 나중에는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지가 집이 없다고 집값 떨어지길 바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까지 제가 봤는데, 그분들이 이제 공천 과정에 있어서 몇 명이 선동을 하고 이러니까 자기들끼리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뭘 적어놨냐면 자기가 전화기 휴대폰을 주위의 사람들한테 빌려서 자기는 총 6통의 문자를 공천심사위원회하고 당사무처에다가 전달했다. 경기도당하고 당사무처 같은데 조대원 공천 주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걸 마치 미니처럼 한 명이 6통의 문자를 보냈다고 그걸 이제 자랑삼아 써놓은 글도 봤었고. 근데 저는 당장의 눈앞에 이익만 봤다면 당연히 그 사람들한테 그 비위를 맞춰가지고 가야 되겠지만 저는 늘 살아오기를 하루를 하더라도 좀 부끄럽지 않게 정치를 하자. 그리고 국회의원과 대통령 내가 아니더라도 할 사람 많다. 그런데 적어도 내가 정치를 함에 있어서 조대원이가 하지 않으면 아무도 하지 못하는 말, 자리를 탐하고 명예를 탐하고 그 다음에 자기 그 기득권의 보호를 추구하는 정치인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역할과 언행을 하자. 그게 제 정치적 신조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좀 덜 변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서 요즘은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언제든지 정치는 그만둘 수 있다. 정치가 내가 생각했던 초심을 버리게 된다면 정치를 안 하는 게 낫다. 왜냐하면 저 때문에 또 제 주변에 저기 의원들 많잖아요, 여러분. 제 친구 한 명이 참 그런 얘기를 하던데, 네가 내 친구인 게 참 고맙다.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저기 네가 내 친구가 국회의원 뭐 땡땡 뭐 땡땡 뭐 이런 사람이었다면 내가 어디 가서 3선 4선 의원이 내 친구라 하더라도 내가 술자리에서 안 그러면 내 후배들 앞에 지역 주민들한테 그 자랑을 못 하겠는데, 내가 그래도 내 친구가 정치인이, 내가 아는 정치인이 조대원이다. 이거는 자신 있게 얘기한다. 옆에 사람들이 조대원이 누군데 그러면 당장 네가 연설했던 거 몇 개만 들려주고 네가 인터뷰했던 거 몇 개만 보여주면 사람들이 야, 이 나라에도 이런 정치인이 있었냐, 이런 얘기를 한다면서 이 친구가 저한테 술이 취해서 전화 온 걸 보고 제가 참 가슴 뭉클했던 적도 있습니다. 사실은 정치인을 갖다가 존경한다, 정치인한테 희망을 건다, 저 사람이 되고 나면 세상이 좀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한 정치인 여러분 몇 명 됩니까? 지금 대권 후보들 둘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되면 세상이 좀 바뀔 것이다 기대하고 가슴 설레하고 존경하고 그런 분도 <laughs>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 최악을 찍지 않은 심정으로 대선에 임하는 분들이 많은데, 적어도 저한테는 그런 주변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때 이제 다시 3기 신도시 얘기로 돌아가서, 그때 3기 신도시 할 때 반대할 때 그분들이 가장 주장 많이 했던 부분이 대의명분이 뭐였냐면, 우리가 집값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다. 그럼 뭐 때문에 그러냐? 그렇게 얘기했을 때 헌법에 명시된 주거 이전의 자유를 3기 신도시가 박탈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했더니만, 예전에는 일산에서 집을 사고 난 뒤에 두 부부가 열심히 돈을 벌고 저축을 하고 대출을 끼면 나중에 더 나은 곳인 목동으로 갈 수 있었다. 목동에서 아이들 교육 여건이 거기가 좋으니까 서울 직장 가기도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목동에서 열심히 벌면 강남으로도, 꿈의 강남이죠. <laughs> 꿈의 무대로도 갈 수 있었다. 이런 희망이 있었다. 근데 3기 신도시를 짓는 바람에 집값이 다 떨어져서 이제는 주거 이전의 자유가 없다. 그래서 파주 운정에 계신 분, 김포 장기 있는 분들까지 넘어와가지고 수천 명의 이 세과세를 하고 청와대 앞에 시위를 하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분들한테 묻고 싶어요. 그때 선동했던 정치인들한테 제가 김현아 의원한테 묻고 싶어요. 당시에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런데 지금 그 집값이 우리가 올랐지만 주거 이전의 자유가 그때 1년 반 전, 2년 전보다 더 높아졌습니까? 더 낮아졌습니까? 주거 이전의 자유는 제가 봤을 때 더 없어졌어요. 이제 일산 집 팔아가지고 목동 못 가요. 근데 왜 데모 안 합니까? 왜 시위 안 합니까? 여러분들의 주거 이전의 자유가 박탈당했다고 왜 주민들 앞에 나서서 같이 거리로 나갑시다, 투쟁합시다 하고 얘기 안 합니까? 그분들 지금 자기 아파트가 그 당시에, 우리 아파트도 마찬가지, 제가 10년째 뭐 지금 같은 집에서 전세, 저는 복이 많은 거죠. 전세를 살고 있는데 그 아파트 처음 살 때 좀 그분이 한 3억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이게 95년도 지은 아파트니까. 근데 지금 그 아파트도 6억 5천이 됐어요. 전세 저희 들어갈 때 2억 9천에 들어갔던 전세가 지금 전세가 얼마냐면 4억 5천에서 5억 합니다. 당장 집값이 좀 오르니까 그분들이 거리에 나가서 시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주거인의 자유 문제가 침해당했다 그러면 거리에 지금 나가서 더 격렬하게 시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요즘 부동산 문제, 종부세 문제가 대선 뭐 전국을 강타하는 이슈가 되고 있는데, 종부세 문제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종부세라는 용어 자체도 모르고 산 게, 제가 지금 50 조금 더 살았는데 한 뭐 50살까지는 종부세라는 용어 자체를 모르고 살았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양도세, 보유세도 잘 몰랐어요. 왜냐하면 그건 내와 관계없는 일이니까. 제가 전세에 관계된 내용들은 잘 알아요. 전세 자금 대출을 어떻게 받고, 그 다음에 전세 자금을 떼이지 않기 위해서는 집주인한테 그걸 어떻게 뭘 확인해야 되고 보험을 어떻게 들어야 되고 이런 건 잘 알아요. 저는 우리 국민의 다수가 종부세와 관계없이 산 사람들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지방에 우리 부모님이 경산시에 계신데 현재 그 영천하고 경계 쪽에 그 계신데 그 동네 내가 보면 종부세 얘기한 사람, 보유세, <laughs> 그 양도세 얘기한 사람 별로 없어요. 별로 없는 게 아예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제 또래 친구들을 제가 만나도 100명을 만나보면 종부세 걱정하는 친구 지금까지 100명 만난 사람 중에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정부 여당에서는 종부세가 국민한테 2%만 적용된다 그러고, 지금 그 야당에서는 또 보수 언론에서는 2%가 아니다. 평균 가구가 2.3명이기 때문에 거기 곱하기 2.3을 해야 된다. 거기다가 1인 가구 나간 사람들, 뭐 밖에 나가 사는 사람 다 따져보면 한 10%는 피해를 볼 것이다. 아, 그 10%라 칩시다, 그러면. 90%의 국민은 피해 안 보잖아요. 관계없잖아요. 근데 왜 노동일 하는 사람들까지 종부세 올린다고 저기 정부 욕하면서 그렇게 합니까? 정부 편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당장 막노동 하시는 분들, 노가다 하시는 분들은 관계없잖아요.
언론의 프레임이 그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땅의 55%를 국민 1%가 보유하고 있고 국민 10%가, 대한민국 국민 중 10%가 대한민국 땅의 97.68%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예요. 누가 갖고 있는 겁니까? 다수의 1가구 1주택 사람들하고는 해당이 없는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냥 평생 그 집 사서, 뭐 저 앞에 이렇게 스태프분들도 계시지만 이분들도 집 한 채 사서 그냥 평생 거기 보유하고 살면 자식 둘 낳아 키우고 그럼 관계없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 90% 이상이 관심도 없고 관계도 없는 일인데 왜 이렇게 대선 때마다 선거 때마다 이렇게 난리를 치고 언론이 도배가 되고 각종 매체마다 가까운 시간에 정말로 죽어가는 저 겨울에 굶주리고 얼어 죽고 뭐 가정이 찢어지고 이런 거한테 할애해야 될 시간도 없는 그 방송 분량 중에 왜 종부세 이 땅에 관련된 세금 문제 때문에 저렇게 떠드는 건지. 그건 뭐냐? 그 대부분의 1%가 뭐냐? 대기업입니다. 부동산 재벌들, 손가락 안에 드는 몇천 명이 될지 몇만 명이 될지 모르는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방송까지 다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방송회사가 그걸 안 해주면 광고를 안 주니까. 그걸 해주면 광고를 주고. 그러니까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언론도 기사 쓰는 원칙이 쭉 있잖아요. 뭐 시의성도 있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부분도 있고, 뭐 이래 있는데, 그랬다지만 종합부동산세 이거는 아주 서열이 낮아져야 되는데, 강남에 있는 그 주민들, 강남일보에서 써야 될 내용 아닙니까? 서초, 신보, 송파, 이런 데서 써야 될 내용들인데, 왜 저 파주 골짜기에 있고, 저 김포에 있고, 영천에 있고, 이런 분들이 이런 뉴스를 봐야 되는 거죠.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 상태로 가면 정말로 희망이 없어진다. 가끔 그래요. 뭐 여기가 공산주의 사회냐, 위헌 뭐 심판 청구하겠다. 여러분, 국민들이 왜 우리나라가 물건을 놨다도 없어지지 않고 밤길을 걸어가도 안전한지 압니까? 그건 바로 사회적으로 적어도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가지고 일정 부분 당장의 위기가 내한테 그 위해가 가해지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참고 버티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성도 상당히 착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제 뭐 우리나라도 외국 저기 그 다양한 인종들이 들어오고 뭐 이렇게 되고 생각이 바뀌고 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는 이 망국적인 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나중에 이 문제 오늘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3기 신도시 하다 보니까 길어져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한데 그 부분은 제가 <laughs> 원래 이 얘기로 이만큼 끌려고 안 했는데 지금 보니까 한 20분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 제가 조만간 다시 이 종부세 문제, 부동산 문제, 대선 정국에 있어서 이 부동산 정책에 관계돼서 제가 그 해결점, 제가 생각하는 해결점 이런 부분에 다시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부족한 방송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